킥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좀 데미지가 있어 보이고요. 난타전. 오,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또다시. 자, 킥 캐치. 한방 노립니다. 난타전. 오! 화면을 넘어서 시청해 주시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현장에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의 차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KTK 중등부 마이너스 45kg 왕자전 본경기는 3분 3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저분 누구냐? 답변해드렸죠. <laughs> 자, 중등부 45kg.
라운드 1!
자, 경기 시작합니다. 하얀색 글러브의 현영석, 오, 검은색 글러브의 김준호. 자, 지금 초반부터 굉장히 화끈하죠, 양 선수. 오, 현영석 컨비네이션 좋아요. 슬립. 자, 지금 현영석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긴 한데, 김준호 선수가 그만큼 침착하게 대응을 하고 있죠. 뭐 운영에서 말린다기보다는 침착하게 자신의 타이밍을 좀 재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전략이 갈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오, 묵직합니다. 팔 가드에 막히긴 했으나 팔이 아플 만한 그런 묵직한 킥이었죠. 오, 현영석 선수 킥 좋아요. 또다시. 자, 킥 캐치. 오, 버팅 조심해야죠. 고개 숙이면서, 예, 그렇죠.
브레이크 휴식 양 선수 컷. 조코너 선수 잦은 클린치에 의한 카드 보너스.
아, 네, 과한 클린치, 약간 홀딩이라고 표현하죠, 정확히는. 예, 클린치 이후에 좀 바로 놔야 되는데, 놓지 않고 계속, 네,
자, 블루코너 김준호 선수가 많은 클린치 공격으로 인한 심판으로부터 경고를 받았습니다.
경기 속해갑니다. 현영석은 앞발킥이 너무 좋은데요. 오우, 자, 김준호도, 오호호호. 자, 지금 오버핸드까지 노렸지만 살짝 빗나갔고요. 호랑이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네.
자, 클린치 상황에서 바디. 오, 또다시.
10초 남았습니다.
오! 자, 김준호 선수가 한번 칼 뽑아보죠. 하지만 현영석 또 맞받았습니다.
Second
자, 우리나라 킥복싱의 미래 두 명입니다. 1라운드부터 굉장히 화끈한 접전이 펼쳐졌고요.
라운드 2.
바로 2라운드 시작합니다. 오늘 김준호 선수 오른팔이 지금 많이 부어올랐죠. 킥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좀 데미지가 있어 보이고요. 난타전. 오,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타임.
사실 점프하면서 뒤차기를 하는 게 사실 엄청난 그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그게 낭심에 제대로 박혔습니다.
자, 블루코너 김준호 선수의 로우 블로우 공격으로 경기가 잠시 중단되고 로우 블로우 공격을 한 블루코너 김준호 선수는 심판으로부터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링 바로 앞에 있지 않습니까? 둔탁한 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보호대 아주 제대로 들어갔고요. 충분한 휴식 시간을 쉬어야 되겠죠. 물론 저 공격이 근접전에서 쓰기도 좋고 특히 상대가 고개를 숙이거나 그런 타이밍에도 카운터성으로 쓰기 좋은 공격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조준이 저렇게 살짝 빗나가면 이런 좀 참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블루코너 김준호 선수는 경고 누적에 의한 감점 1점을 받았습니다.
감점 1점 커요. 또 벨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시작부터 불붙습니다. 난타전! 오우! 자, 숙이면서 카운터 노리고 있었고요. Knee kick. 야, 두 선수 다 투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킥 깔아주고 다시 난타전! 오우! 아!
타임.
경기장이 좀 숙연해지는데요, 이러면.
자, 블루코너 김준호 선수의 로우 블로우 공격으로 경기가 다시 중단되었습니다. 자, 김준호 선수는 심판으로부터 경고 카드 한 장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 카드를 한 장 더 받게 되면 또다시 마이너스 감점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감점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한 번 더 감점이 나오면은 사실 좀 두 라운드에서 뒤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저런 공격은 복부에 맞아도 쓰러질 법한 그런 공격인데 약간 필살기지 않습니까? 근데 급소에 맞았다니. 아. 자, 경기 속행합니다. 오, 시작부터 또 불붙죠, 양 선수. 자, 한방 노립니다. 난타전. 오! 자, 코너 측에서는 바로 들어가라고 주문을 하고 있는데, 아, 슬립 살짝. 바로 경기 속행합니다. 오! 자, 지금 현영석 선수의 펀치가 제대로 꽂혔어요. 김준호 살짝 흔들렸거든요. 킥. 자, 다시 난타전 살짝 시작해봤습니다. 속행. 오! 자, 코너에 몰아놓고요. 김준호 선수 추가 득점은 실패합니다.
김준호 선수의 오른팔이 많이 아파 보이는데요. 아, 가는 지금 펀치 제대로 꽂혔습니다. 현영석 선수가 타점을 잘 섞어주고 있고요. 네, 김준호 선수도 압박 멈추지 않습니다. 레그 킥 타이밍에 카운터. 자, 그리고 카메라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현영석 선수도 오, 네, 왼다리가 좀 빨갛게 부어오르고 있긴 해요. 10초, 10초. 또다시. 지금 바디 잘 섞어주고 있죠. 김준호 선수 바디 데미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2라운드 끝납니다. 자, 중등부 왕자는 누가 될지 어느덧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오, 시작부터 난타전! 자, KO 노리겠다는 거예요. 특히 지금 김준호 선수는 감점이 있기 때문에 판정으로 가면 불리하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바로 속행. 침착합니다. 자, step in 밟으면서 레그 킥. 또다시. 지금 김준호 선수 레그 킥으로 재미 많이 보고 있어요. 딥 섞어주고요. 인사이드 레그 킥. 자, 난타전으로 시작했지만 이제 다시 포인트 싸움으로 가나요? 흐름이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오우! 자, 왼손 들어갑니다. 오, 뒷손 현영석. 또다시. 지금 정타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잽.
오, 뒷손. 무게가 실리진 않았습니다만 일단 명중은 했고요. 자, 눈빛이 살아있는 양 선수. 들어가면서 레그 킥. 지금 다리 상당히 데미지가 쌓여가고 있죠. 적금 들듯이 지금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쌓이고 있어요, 데미지. 살짝 짧았습니다. 자, 슬립이었죠?
1분 남았습니다.
자, 판정으로 가면 무조건 불리해요. 김준호 선수는 감점이 있거든요. 코너 측에서도 지금 슬슬 피니쉬를 노리라고 하고 있고요. 살짝 클린치하면서 flying knee를 노린 것 같았죠? Inside leg kick. 오, 근데 킥 타이밍에 펀치 좋았고요. 자, 마지막까지 쥐어짜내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충분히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낄 만한 상황이에요, 지금. 오, 왼손. 자, 킥 캐치.
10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10초. 오! 그렇게 경기 끝납니다. 자, 45kg 중등부 왕자는 누가 될지. 일단 2라운드에 나왔던 감점이 좀 큰 변수로 작용할 것 같긴 한데, 과연 이 판정단, 배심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KTK는 특이하게도 판정 논란을 막기 위해서 판정이 진행이 되면 바로 누가 누구에게 몇 점을 줬는지 공개가 되거든요. 저라면은 사실 점수를 주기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그만큼 투명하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앞서가고 있는 KTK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공식 판정 듣겠습니다.
자, 복싱 매치 제1경기 중등부 왕자전 판정 결과 발표합니다. 부심 박세원 30대 27, 우세 레드코너.
90 신현석 29대 28 우세 레드코너. 90 소영철 30대 28 우세 레드코너. 90 김준호 30대 27 우세 레드코너. 90 박성률 30대 26 우세 레드코너. 5대 0 만장일치 결과로 레드코너 현영석 선수가
네, 만장일치로 현영석 선수가 중등부 왕자로 등극하면서 승률 100%의 전적 이어갑니다.